안녕하세요, 인디고입니다. 이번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동부고속 프리미엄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골드 칼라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30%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중요한 외형에 들어가는 패턴인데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문의가 많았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트지로 지그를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매일 문의 메일이 온 것들 중에서 꼭 이 방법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셨습니다. 이게 굳이 아니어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 A4 용지에다 출력해서 할 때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요번에는 A4 용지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제원이 필요합니다. 차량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 제원표가 있어요. 그 제원표를 보고 길이랑 높이를 측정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그냥 박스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박스에다가 기준점을 잘 정리만 하면 충분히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작한 지그를 가지고 바디에다가 라인을 그어줍니다. 자기만 알아볼 수 있으면 돼요. 나머지는 그다지 어차피 도색을 하게 되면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신만 알아볼 수 있게끔 마킹을 해주고 그 위에 마스킹 테이프를 가지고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총 도색은 3번을 하게 되는데 그 3번을 할 동안 어느 정도의 페인트 턱이 생길 거예요. 그 부분을 감안을 해서 계속 사포로 연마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 흰색을 뿌리고 나서 한번 연마를 해주고 실버 칼라를 뿌리고 실버 칼라를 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사포로 연마를 해주고 그 다음에 브라운 칼라를 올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많이 받은 질문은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은데요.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저가형부터 고가형도 있고. 근데 저는 추천을 드리는 게 내열성이 있는 걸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페인트를 칠할 경우에 어느 정도 미열이 좀 발생을 해요. 그 열을 견뎌야 돼요. 예를 들어 테이프 접착제가 다이캐스트 모형에 붙었다. 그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복원은 되겠죠. 근데 그 복원되는 시간도 그렇고 완벽하게 복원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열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게 제가 자주 쓰는 노란색 테이프 요런 것도 있고 색깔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곡선 테이프라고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원도 만들 수 있고 급격하게 꺾이는 1cm 안에 뭐 거의 유턴하는 U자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그 정도로 탄성이 좋아요. 그리고 곡선 이 휘어짐도 좋고 그런 테이프들도 있으니까 아마 다이캐스트로 커스텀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생각됩니다. 이제 도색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광택약을 올려야 되는데 광택약은 총 3번을 올려줍니다. 이건 개개인에 따라 좀 틀리지만 저는 첫 번째 광택약을 올릴 경우에는 어느 정도 면을 좀 보호해주는 역할, 그 정도로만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 면을 잡아주는 역할, 뭐 잡티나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주고요. 세 번째는 이제 면을 잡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깔끔하게 광을 내는 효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팅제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클리어를 첫 번째 올리고 나서 800방에서 1000방까지 사포로 연마를 해줍니다. 두 번째 클리어를 올린 후에는 1500에서 2000까지 연마를 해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올린 후에는 3000방으로 연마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클리어를 올리면서 이 돌출된 부분들, 페인트 턱을 첫 번째로 잡아주고 두 번째는 면을 잡아주고 세 번째는 광택을 잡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제 글라스 부분인데요. 글라스 같은 경우에 썬팅이 유니버스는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썬팅 효과를 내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유니버스 할 때 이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해봤었어요. 네일 용품에 사용되는 파우더를 올려보기도 했었고, 에나멜 칼라로 도색을 한 적도 있었고, 썬팅지를 아예 구매해서 썬팅지를 발라본 적도 있었어요. 근데 전면 유리가 곡선이 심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힘을 가하면 썬팅지가 정말 좋아요. 근데 그러다가 자꾸 깨져요, 앞유리가. 그럼 이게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색을 하는 편인데, 이 도색 배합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정답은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느 정도 테스트를 다 한 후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저도 뭐라 이게 딱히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직접 해보고 조색해보고 뿌려보고 실패하고 다시 조색하고 뿌려보고 해야지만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추후 썬팅 같은 경우에는 더 연습해보고 이것저것 사용해본 후에 아, 이게 가장 편하다 하는 게 생기게 되면 그때는 저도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회에 걸쳐서 동부고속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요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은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좀 길게 제작을 했는데요. 아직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이 남아있는데 다음번 영상에서 또 기회가 되면 요번엔 요걸 한번 다 해보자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인디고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